여러 가지로 정신이 없는 현 시대인데 요즘은 또 정명석이 때문에 난립니다. 기독교 복음 선교회 정명석, 자기 이름을 딴 제이엠에스. 이 이단 집단은 오래전부터 교회에서 경계를 했고, 정명석은 또 여러 차례 옥중생활을 하면서 해외 도피까지 하고, 그러는 가운데서도 몰래몰래 자신의 이 교단을 키워갔던 장본인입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넷플릭스에서 이 정명석에 관한 그런 여러 가지 많은 내용들을 보도함으로 말미암아 현재 여러 매스컴에서 정명석 때문에 상당히 많은 성도들을 흥분케 만든다 할까요? 아니면은 경계케 한다. 아니면은 어떻게 보면은 또 뭔가 모르는 우리 기독교에 대하여서 좋지 못한 인상을 갖게 하는 듯한 또 그런 느낌들, 여러 가지 생각들과 마음들이 교차되곤 합니다. 아직도 이런 정명석이라는 사람에게 넘어가는 현상들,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 배도는 사상이 된다는 것, 이 거짓 가르침에 왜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미혹이 되는가 하는 이런 문제들 잠깐 올려드렸는데, 이 정명석에 대한 내용을 보면서 또 이 신비주의에 대한, 이 거짓 영적 체험에 대한 그런 문제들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상당히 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적 체험의 무서움, 영적 체험 참 필요하기도 하고 때로는 신앙에 많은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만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적 체험이라는 것은 자칫 잘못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다고, 이건 여러 차례 영상을 통하여 알려드렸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현상들, 그리고 이런 현상들에 대하여서 우리 성도님들이 경각심이라든가 경계심을 갖지 못하고 그냥 쉽게 쉽게 따라가고 미혹된 현상들이 여전히 일어나고 있음에 대하여서 정말 애통스럽기도 하지만은 시대의 징조라 생각을 하면 또한 어쩔 수 없는 그런 현실이다라고 받아들여지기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제이엠에스 정명석에게 미혹되고 그를 추종하며 따르는 이유, 꼭 우리가 정명석이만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수많은 이단들입니다. 이단들. 그 이단들의 문제들, 교주들의 문제들, 이것들이 낱낱이 해부되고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끝까지 추종하고 따라다니는 그런 현상들, 무엇 때문에 그럴까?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이 다양한 이유들이 존재합니다. 다양한 이유들이 존재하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영적 파워입니다. 영적 파워. 영적 파워가 있어서 그래요. 뭔가 사람들을 지성적으로나 이성적이 아니라 영적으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적 파워는 모든 세상에 있는 지성적 파워, 물질적 파워, 이성적 파워를 다 박살내버립니다. 영적 파워가 강한 사람 앞에는 그런 것들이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영적 파워가 그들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적 파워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거짓 신비주의에서 나옵니다. 거짓 신비주의 나와요. 현재 이단으로 규정된 이 대부분의 교주들은 영적 신비체험을 통해서 영적 파워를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있고, 그리고 이런 영적 파워들을 통해서 성도들을 속여서 그들을 미혹하고, 그리고 자신들에게 충성하면서 교세를, 자신들에게 충성하도록 하면서 교세를 확장시켜 갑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영적 파워는 지위, 학력, 성별, 부와 상관없이 이 블랙홀처럼 끌어당기는 힘이 존재합니다. 이 힘이 어떤 힘입니까? 바로 사단이 주는 힘입니다. 사단의 능력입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들이 기도를 하거나 여러 집회라든가 모임에 갔을 때에 영적인 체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영적 체험, 이것이 굉장히 무서운 사탄의 도구가 될 수 있고 자신도 사탄의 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 체험에 우리가 쉽게 물들면 안 됩니다. 그것을 자꾸 추구하고 따라가고 그런 것이 좋아서 신앙생활 한다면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모든 체험이나 경험은 말씀이 바탕이 돼야만이 바르게 갈 수가 있습니다. 거짓 영적 체험, 거짓 신비주의, 우리는 이런 것들이 실제처럼 보이고 이런 것이 맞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 뿌리를 보면은 사탄이 거기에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 아셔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신비주의자나 이단들 대부분이 무속신앙과 결부된 잘못된 영적 체험을 통해서 기독교란 이름을 내세워서 미혹한 것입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 무속 종교라는 무속 종교가 뿌리를 내려 있던 나라였고, 이건 우리나라 나라만의 현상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모든 나라에는 무속이라는 그 나라만의 기본적 신앙들이 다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떤 종교에 들어가게 되면 무속적 체험을 하게 됩니다. 다른 종교들은 뿌리 자체가 같고 무속적인 여러 사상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좋아도 될 수 있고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런 체험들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다릅니다. 뿌리도 다르고 영적 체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감동과 은혜를 통해서 내려오는 말씀을 근거로 한 체험이 되고, 또 말씀을 통해 분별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이 체험적인 사실을 간직해 가면서 그렇게 살아갈 때는 신앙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무속 종교에 오랜 세월 동안 젖어 있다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와서 기독교가 뿌리 내리기도 전에 기독교가 전래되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입니다. 성경도 아직 제대로 번역이 안 된 상태고, 이런 상황 속에서 무속적인 바탕하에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뭔가 모르게 무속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영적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것을 기독교와 연결시켜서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그런 체험처럼 착각을 하고, 더 나아가서는 자신이 하나님인 양, 그리스도인 양 행세를 하는 이런 신비주의적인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은 이런 무속적인 거짓 체험에, 거짓 영적 체험이죠. 마귀가 주는 체험들, 이걸 통해서 사람들은 그것이 진짜인 줄 알고 그 사람들에게 미혹이 되면서 교단이 형성이 되고 새로운 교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이십칠 년입니다. 일명 이 원산파로 불리는 감리교 출신의 유명한 신비체험을 한 여신도가 나타납니다. 그 사람이 워낙 유명하게 활동하다 보니 이름도 유명화입니다. 유명화. 이 사람이 원산파로 불렸는데 이 유명화는 무속적, 즉 강신적 영적 체험을 하면서 이것이 성령께서 주시는 체험이다. 주님의 영이 나에게 임했다 라는 강신적 행위를 많이 했습니다. 그가 여러 부흥회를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전하다가 이 말씀이 또 제대로 전해졌겠습니까? 그러다가 클라이막스가 뭐냐? 자신이 강신적 행위를 해서 영적인 체험을 하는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시키고 사람들을 거짓된 그런 체험을 같이 뭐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잘못된 신앙을 심어주는 신비주의적 신앙의 원조로 보고 있습니다. 유명화. 원래 유명화 앞에 있어요. 그게 이제 그 세주파라는 그런 그 단체가 있었어요. 세주파라는 신비단체가 있었는데, 이게 이 세주파는 유명화가 끌어가던 원산파보다도 세력이 아주 약했습니다. 김성도라는 이런 여성이에요. 이 사람도 여성인데 이분이 또 신비적인 영적 체험을 하면서 이는 예수님과 자기는 직접 대화를 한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사람들에게 하면서 주님께서 받은 대화를 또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성도들의 이름을 세주라 붙여, 세주, 그래서 세주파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유명화보다는 조금 에, 세력이 약한 것은 영적인 파워가 좀 약했다 볼 수가 있겠죠. 오늘날에도 이런 신비주의적인 자들 아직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어떤 기도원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요, 거기서 인도하는 사람이 설교를 할 때에 알아듣도 못하는 방언을 막 해요. 그래 놓고서 몇 마디 방언하고 나서 지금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라고 이야기하며 거기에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러면 또 방언 몇 마디 하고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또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하는데 놀라운 것은요, 거기 모인 사람들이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전부 다 아멘 아멘 하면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들 제가 보고 또 그리고 또 그런 분들 실제로 만나도 보고 대화도 해보면요, 성경적 지식이 정말 약합니다. 정말 성경적으로 알지 못해요. 그걸 모르니까 내 그런 것만 하는 겁니다. 그런 것만 하고 치유니 신유니 방언이니 예언이니 뭐 능력이니 이런 이야기 자꾸 해가면서 사람들을 그렇게 미혹해가는데, 아, 이해가 지금도 잘 안 되는 것은 그때 상황들이 지금 스쳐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쉽게 미혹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아, 그런데 이상하게 그렇게 듣기 때문에 뭔가 좀 이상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이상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 미혹이 안 된 거겠죠. 미혹이 안 된 것인데 안타까운 노릇입니다. 이 유명화, 이 원산파가 이제 등장되면서 우리나라의 이 기독교적 신비주의가 등장이 됩니다. 이어서 김백문이라든가 문선명 그리고 전도관, 이 전도관은 박태선이죠. 통일교 문선명, 전도관 박태선, 그 다음에 유재열의 장막성전 등으로 이어져 내려오는데, 현재 나타난 대부분의 이단들은요, 전부 다 이 문선명 계열이거나 아니면 이 전도관 장막성전 계열의 이단들이 거의 주류를 이루고 있고, 이들이 엄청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통일교의 아류가 박태선의 문주, 전도관입니다. 박태선의 전도관이고, 또 이 전도관의 아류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지금도 하나님의 교회로 많이 활동하고 있죠. 전에 영생교였죠. 영생교 교주였던 조희성입니다. 이 조희성은 감옥에서 실형받고 살다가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죽으니까 자기는 안 죽는다, 자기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죽으니까 이 조희성의 아내가 아주 또 지혜롭게 그걸 잘 받아왔어. 하나님은 어머니로 부르면서 하나님 어머니 이런 식으로, 아버지라 안 그러고 하나님 어머니라 그래서 여전히 지금 아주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름을 붙여서 강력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성도들이요, 하나님의 교회 하니까 너무 쉽게 또 넘어가는 현상들.
문선명, 박태선, 조희성의 대를 잇는 이들의 특징들이 뭐냐면요, 이들은 자신들이 메시아, 하나님이라 하면서 성도들을 속였습니다. 문선명이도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실패했다, 그것을 완성한 사람이 자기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박태선이 자신이 감람나무라 이야기했습니다. 조희성이 자기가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똑같아요. 그런데 성도들이 이런 거짓된 말에 정말 많이 넘어갔습니다. 저는 이 문선명이에 대한 이제 일화, 에, 그, 그분의, 어, 이제 그 뭐, 회고록이라 그럴까. 그 사람의 책을 제가 좀 쭉 읽어봤어요. 보면서 상당히 참 에, 뛰어난 사람이었다라는 느낌도 많이 받았습니다. 또 그 사람의 삶에 대하여 적어놓은 책들도 쭉 봤는데 엄청나게 부지런하고 기도도 많이 하면서, 그리고 사람을 끌어들인 영적 파워, 이것도 대단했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 문선명이는 자기의 이 교세를 확장시켜 나가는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제대로 모르면 넘어가겠더라고요. 넘어가겠어요. 그리고 이 문선명이뿐만 아니라 박태선이도 마찬가지. 남대문 교회 장로였지 않습니까? 서울역 앞에 보면 큰 남대문 교회 있습니다. 그 장로였는데 이 박태선이도 집회를 해가면서 어떤 능력이 나타나고 표적이 나타나고 막 기적들이 나타나니까 자기가 감람나무고 자기가 신이 된 것처럼 하나님인 것처럼 행세를 하고, 안 죽는다 그랬는데 또 죽으면 부활한다 그랬는데 아직까지 부활을 못했어요. 부활을 못했어. 뭔가 문제가 있나 봅니다. 그죠? 그런데도 아직까지 이런 박태선, 이제는 뭐 전도관이라 그러지 않고 천부교라 그렇게 하죠. 여기에 대해서는 어 제가 또 여러 자료들도 어 보면 참 이 박태선이라는 이 사람도 참 대단한 인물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요, 어 저희 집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차로 한 오 분 거리에 거기 보면 죽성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그 죽성에 신앙촌이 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그 동네에 있는 땅들 있잖아요. 산, 할 것 없이 어마어마한 에, 그런 시설들, 그리고 그런 그 산들, 이 전부 다 이 박태선이가 다 샀어요. 다 사고 막 그렇게 해서 신앙촌을 만들어서 자기들의 것으로 그렇게 지금 활동하는데, 이제 뭐 천부교라 그래서 그들은 활동하고 있거든요. 아주 이 다 보통 인물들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요. 이렇게 해서 이 문선명, 박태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류가 이제 뭡니까? 조희성이거든. 조희성. 조희성. 이들은 뭐 이제 다 죽었죠. 다 죽었고. 그런데 뭐 부활한다라니 이런 이야기들 했지만은 부활 안 됩니다.
통일교 전도관 천부교죠. 그 다음에 조희성의 영생교 하나님의 교회죠. 안산홍 정인회, 이런 식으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교회, 왜 다들 교회라는 이름을 걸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다들 뭐 교회 교회 해. 이것은 제가 볼 때는 다 성도들 미혹하려고, 그렇게 하나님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미혹하려고 만든 작업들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하필 교회라는 이름을 붙여요? 다른 것 때, 다른 걸 그냥 해서 하든지 안 해, 안 하고 말이죠. 다 교회라, 무슨 교회라, 신천지도 뭐 무슨 교회라, 이런 식으로. 그 장막성전, 장막성전, 이는 십팔 세의 어린 양이라. 그래서 유재열이가 만든 겁니다. 이것도 신비적인 체험을 해서 장막성전을 하다가 유재열이는 여러 가지 많은 에, 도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막성전을 관두고 이 사람은 지금 이제 사업합니다. 사업. 그런데 여기에 이제 유재열을 추종하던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유재열을 추종하는 인물 중에 한 명이 이만희입니다. 이만희. 이만희예요. 요게 이제 그 신천지를 만들어서 장막성전에 아르러서 나왔는데 현재까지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복음선교회 이 정명석, 나는 신이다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이 정명석에는 사실 뭐 앞에서 제가 말했던 그 박태선이, 문선명이, 뭐 그 다음에 그 뭐 신천지 이만희나 뭐 조희성이나 이런 데 비하면 아주 뭐 세력이 약하죠. 약하지만은 예, 이런 제이엠에스 이 거짓된 사람들에게 수도 없이 많은 사람을 미혹되고 모든 것을 다 바쳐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거짓 교주들의 이 공통적 특징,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 중심에는요, 신비주의적인 체험이 있습니다. 신비체험은 모든 종교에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현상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올바로 분별하지 않으면요, 대부분 성도들이 쉽게 미혹됩니다. 아주 쉽게 미혹됩니다. 영적 체험을 통한 강력한 어필이 나가고 사탄의 영적 파워를 겸한 여러 영적 현상들이 실제로 일어납니다. 거짓방언, 신유, 입신, 환상, 계시 등이 나타나고 심지어는 천국과 지옥 체험 등의 생생한 간증들이 사람들을 그렇게 끌어갑니다. 특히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나온 말씀이 모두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착각해버립니다. 탁지원 국제종교문제연구소 소장에 따르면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자칭 하나님이라는 자가 이십여 명, 그리고 재림예수라 주장한 자가 오십 명이 넘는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미혹되면 모든 것을 다 바쳐버립니다. 다 내요.
재산 할 것 없이 가정, 뭐 집, 뭐 그 다음에 여성들은 자신의 몸, 뭐 전부 다 바쳐버립니다. 그리고 교주하고 한번 만나보려고요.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몰라요. 제 주변에 이런 이단의 미혹대가 많은 사람들 제법 있습니다. 집 다 바치고 평생을 봉사를 했지만 나중에는 쫄딱 망해서 그렇게 에, 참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는 경우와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데도 끝까지 따라갑니다. 끝까지 따라가요. 하나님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신일합일, 신일합일 사상을 들어봤죠. 신일합일 사상. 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간과 신이 하나가 되면서 인간이 신적인 경지로 간다라는 사상인데 영지주의 사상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현대 뉴에이지 사상의 핵심입니다. 이것은 신일합일 사상, 이것은요 영적 체험의 통로가 되고 거짓 신비주의의 기초가 되는 무서운 사상입니다. 이 사상이 우리 교회에 들어와서 성도들을 영적 체험이란 미명하에 신인합일의 거짓 관상기도를 요구하는 교회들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하면 안 됩니다. 현시대의 모든 징조들이 주님 재림을 가르치고 있는데, 가르치고 있어요. 주님 재림을 침묵하고 있어요. 이럴 때 이런 신비주의적 거짓 영적 현상들은요 더욱더 강하게 나타나고 수많은 성도들이 여기에 미혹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도 미혹되어 있지만 왜 그러냐면 이것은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당연히 일어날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마지막 시대에 나타날 거짓 선지자들, 특히 신비주의적, 이런 신비주의를 갖고 등장해서 나타난 거짓 선지자들 조심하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을 신비주의로 바로 일축시켰습니다. 이들은 큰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고 나타난다 그랬어요. 큰 표적과 기사, 신비주의의 대표 아닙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암송하기도 좋아요. 마 이사이사입니다. 이사이사. 앞에 나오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그때에 사람이 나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혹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마라, 믿지 마라 그랬어요. 여기서도 그리스도가 있다, 저기서도 그리스도가 있다 하는 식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서 이야기한다라도 믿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거짓 그리스도가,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난다, 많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들이 나타나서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인다 했어요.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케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큰 표적과 기사, 그냥 표적이 아니라 큰 표적 기사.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하셨겠어요?
이 그때란 것은 마지막 시대인 주님 재림 직전을 말하는 그런 내용인데, 이때는 그리스도가 말하는 자들, 그리고 신비적 체험을 앞세운 자, 큰 표적, 기사 등을 내세운 자들, 이런 자들이 많이 나타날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이들 믿지 마라 그랬어요. 우리 기독교는 신비지만 신비주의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신비의 본질은요, 영적인 어떤 체험, 신비주의, 신비주의적인 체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그 자체를 신비로 말하고 있어요. 성경은 복음을 신비 혹은 비밀로 말씀하시고 있는데, 이는 주님의 자녀들에게만 알려지는 신비롭고도 비밀스러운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 체험이 모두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저도 여러 영적 체험을 경험을 했고 또 이 체험들이 신앙의 확신에 도움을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건 부인할 수 없어요. 그러나 말씀 밖으로 넘어서게 되면 아주 무섭고 위험한 사탄의 도구가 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목전에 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영적 신비주의에 미혹되거나 이들을 따라가게 되면 안 됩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어쩌면 정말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미혹된 자들은 자신들은 무엇이 잘못됐는지 그걸 실제로 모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모든 것을 다 잃고 망하는 것입니다. 간혹 돌아오시는 분들도 있긴 있습니다. 영적 체험, 영적 경험을 빙자한 종말적 가르침에선 무조건 돌아서는 게 좋습니다. 지금 그런 류의 가르침들이 유튜브라든가 그 다음에 인터넷, 블로그, 카페 등등에 지금 난무하고 있어요. 이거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잘 분별하시면서 도움 얻을 건 없지만은 버려야 할 건 버리셔야 됩니다. 계시, 환상, 방언통역, 예언, 천국, 지옥 경험 등의 체험을 빙자해서 휴거를 가르치거나 종말을 알리는 자들, 그리고 전쟁과 환란을 알리면서 성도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자들, 이런 자들 다 옳지 않습니다. 그냥 돌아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바른 계시를 받은 자들은요, 자신들이 체험한 그런 체험을 일체 말하지 않아요. 그분들은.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하지 못하도록 했거든요. 바울에게도 그랬잖아요. 네가 경험한 것들 사람들에게 알리지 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막았어요. 이런 분들은 조용히 주님 주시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마지막 시대에 대한 준비를 갖추어 가면서 성도들에게 오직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준비를 시켜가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이들이 이 시대의 추수꾼, 마지막 사명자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이고 주의 거룩한 성도들과 함께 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거짓 신비주의에 미혹되지 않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